율법은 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가요?
율법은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해 세밀하게 언급합니다. 그래서 많고 복잡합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을 바꿔서 이해해야 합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해 세밀하게 규제 또는 간섭한다라는 말은 첫째, 우리는 삶의 모든 부분에서 죄를 범하는 죄인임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법에 기준하여 우리의 의로움을 내세울 수 있는 영역은 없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삶의 어떤 영역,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나아오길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든 범죄마다, 영역마다 규례를 주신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법을 통해 소망을 가지도록, 생명의 길을 걷도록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 복잡한 율법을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이는 예수님만이 모든 부분에서 의로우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 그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예수님처럼 의롭게 여김을 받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한 것은 없지만 예수님처럼 율법을 완벽히 이룬 것으로 여겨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입니다. 죄 문제는 대충 다룰 수 없습니다. 완전히 진멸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율법에 대한 완벽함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그래서 너는 못해, 그러니까 너는 지옥에 가라는 의미로 완벽을 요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무능력함을 인정하고 이 속죄를 완전히 이루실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나아가 복잡하고 어려운 율법을 통해 어떤 죄일지라도 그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